왕의 지위를 버리고 하등 보호받을 수 없는 출가자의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한다면 나는 곧 여러 사람들에게 맞아 죽을 겁니다. 네, 나는 너무나 많은 적을 두었기 때문입니다. 이 말을 하면서 이제 우리가 그 나선 비구니 이제 황금우리로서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하죠. 그런 이 말에 대해서 참 이 중국의 장자 그 선생, 우리가 보면 중국의 도교, 어떻게 보면 그 장자 선생이 또 도교라고 할 건 없어요. 그런데 우리가 중국의 이제 공자님, 맹자님, 뭐 자사님, 훌륭하지만 장자 선생님이 장자 선생의 말하는 나는 굉장히 이게 이 말을 좋아해. 이 황금 우리에 대해서 장자 선생이 있는 말을 제가 몇 가지 해드릴게요. 굉장히 이 말과 이 말이 상합이 돼요. 옛날 중국 장자 선생이 책을 만든 장자에 보게 되면 내편과 외편과 자편 이렇게 이어졌어요. 근데 이 장자 이 글이 굉장히 어렵습니다, 이게. 그러니까 누구 말대로 한문을 조금 했다는 사람은 잘 해석 못해. 그런데 우리나라 이거 지금 이제 입적하신 탄허 큰 스님께서 이 장자를 제가 알지는 못하지만 말 들어보면 고대 교수들한테 이렇게 그 장자를 강의를 하셨다고 그래요. 왜 그러냐면 어려우니까 강의를 못하니까 다른 사람 강의 못해, 이거 어려워가지고. 그러니까 또 그다음에 우리 저 뭐랄까 이 그 각성 원조 각성 큰 스님이 또 이게 장자 강의를 하셔요. 이 스님도 이 강의를 정확히 많이 하고 책도 써놓으시고 그랬죠. 그렇기 때문에 장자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이 장자 강의를 할 정도 되면 상당히 사회 그 유학자들도 이거 잘 못해요. 절대로 한문 놓고 하라면 못합니다. 그런데 이제 우리 불교의 그 부처님 경전 중에서도 어떤 게 제일 어렵냐 그러면 그 해심일경이 있어요. 그게 굉장히 그 유식학 책인데 어렵습니다. 저는 뭐 책 보기만 했는데 그 강의를 실제로 못합니다, 사람들이. 내가 볼 때는 그 경을 번역한 일본 책을 보고 이렇게 번역하고 그랬다고 하더만, 그렇지만 해심일경 정도 유식학을 강의할 정도의 아마 실력자는 우리나라에서 아마 이 지금 각성 큰 스님 외에는 못할걸. 내가 알기로는 못할 거야. 또 다른, 그러니까 그걸 맹차게 누구든지 해심일경 강의한다고 나서는 사람이 없더만 내가 보니까. 그러니까 뭐 번역서 갖다 나온 건 일본 책 번역한 거 나왔던 그와 똑같이 우리 부처님 경전에도 해심일경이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런데 이 유교의 그 유학 중에서도 이제 장자 같은 책은 굉장히 어려워요. 어렵기 때문에 감히 장자의 토단다는 건 담자의 어느 문장 딱딱 띈법을 글을 의설피 많이 한 사람, 유학했던 사람들도 못하고, 장자라 할 정도 되면 상당히 우리로 말하자면 선지도 깊고 학문이 글자를 떠나서 글자 밖에 끝까지 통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마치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야기하자면 옛날에 우리가 그 70년도쯤 되지 70년도면 이제 그 한참 우리가 나라에서 박 대통령이 이제 쌀 생산하면서 이제 그 말 통일벼를 주창하면서 소주밀식이라는 게 있어. 소주밀식. 소주밀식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그러면 소, 즉을 소자, 주, 그러니까 주, 밀식. 포기는 조금 작고 그냥 총총 심어라. 그걸 이제 사자성어로 소주밀식이라. 그건 어떤 사람들 <laughs> 그때 모르는 사람들은 소주밀식이라니까 소주를 조금 먹으라는 소리 아니요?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서. 그건 글자를 모르니까 소주밀식이라는 말의 뜻을 모르니까. 소주밀식은 그러니까 포기는 조금 작고 총총 심어라 그 소리입니다. 그와 똑같이 이 장자라는 책도 그와 비슷해요. 굉장히 말이 어렵습니다. 그와 똑같은 것이 우리 불경 부처님 경전에 능엄경도 그렇게 말이 어려워요. 능엄경도 글자가 네 자 안에 모든 뜻이 함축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그 능엄경 정도를 강의해서 강사를 완전 못하게 하려면 보통 실력자가 아니에요. 그래서 제가 볼 때 능엄경을 강해, 능엄경 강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그걸 이제 한 20년 전에 그 원조 각성 스님께서 그 우리나라의 능엄경 그 개완소보다도 그 진감소의 개완소는 20권이지만 진감소는 40권입니다. 굉장히 책가 두껍습니다. 그걸 이제 스님께 처음으로 대만에서 갔다가 그 우리가 이제 현토를 해서 저희들이 처음 배웠는데 그 백양사에서 처음 배우고 난 다음에 또 제가 통도사에 가서 또 그걸 또 배웠어요. 그 다음에 또 그 세월이 흐른 다음에 지금도 12년이 그제 다시 또 능엄경을 또 배웠어요. 그러니까 세 번 내가 배운 격인데 그때도 보게 되면은 스님이 다른 스님은 그 능엄경 강의 능엄경만 이렇게 하고 있지만 그 스님께는 능엄경의 이 말은 유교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장자 책에는 이렇게 말하고 불교 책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강해를 정확히 하신 거예요. 그러니까 누가 볼 때 그 능엄경 강해를 이렇게 이제 딱 보고 옆에서 이제 그 딱 그 원문을 읽고 스님이 그 번역한 걸 읽고 그 다음에 강의를 정확히 누가 이야기하고 설명하면 사람들은 이제 알아들어요. 그런데 그냥 능엄경을 그냥 한문을 갖다가 이 말을 자기 말대로 조금씩 조금씩 맞다고 해석하면 잘 못 알아듣습니다. 능엄경 자체도 그렇게 어렵습니다. 그런데 능엄경을 강의하는 책을 보면은 상당히 그 스님은 이미 다른 경전에 통달하시기 때문에 알고.